강완진 선수 만나겠습니다. 이번에 중복 출전이 허용이 안 됐잖아요.
네.
예, 자유품새도 잘하는데 공인품새에 출전한 이유가 뭐예요?
어, 제가 원래 공인품새로 품새 선수를 또 시작을 했고, 자유품새보다는 공인품새를 더 오래 했잖아요. 그것도 영향을 미쳤고, 공인품새는 여덟 명을 이제 선발을 하는데, 자유품새는 두 명 선발을 하니까, 그래서 확률적으로 뭐가 더 나을까 이제 고민하고 상담한 결과, 이제 좀 공인품새 쪽이 더 낫지 않을까라는 이제 상담 결과가 나와서 공인품새 뛰게 됐습니다.
어. 중점을 두고 지금 직무를 수행하고 계신지요?
어제 여기 경기장에 와서 서콜링 눌리는 거 감점과 일 점짜리 감점, 삼 점짜리 감점을 즉시 표출을 할 수 있는 기록을 어제 그 연습을 해서 세 시에 시작해서 한 일곱 시 십오 분까지 어, 훈련을 아마 최고로 많이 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채점하는 방식은 어, 정확도는 나오는 그대로 실수하는 대로 주고, 그다음 숙련도에 대해서 일, 이, 삼 세 가지, 세 가지 숙련도에 대해서는 어제 배운 대로 힘의 힘, 그다음에 조화, 그다음에 그 기회 표현에 대해서 자기가 교육을 받은 대로 연습을 하고, 누가, 누구에게도 제재를 받지 않는 독창적인 자기, 어, 판단에 의해서 주는 걸로 했습니다. 어, 이제 우리 심판들한테 조금 압박적인, 어, 압박적인 부분인데, 자기가 판단한 거에 대해서 채점에, 어, 판단한 거에 대해서 기록을 남겨, 기록지에 남겨서 기록을 하시고, 그 컷오프기 때문에 기록에 대해서 자기가 분별력 있게 할 수 있는 이런 그 체제까지 다 만들어서 지금 하다 보니까 우리 심판들이 아주 많은, 어, 애로사항과 또 많은 긴장 속에서 나름으로 최선의 우수 선수를 선발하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도자들이 컷오프 경기 방식을 선호해가지고선 예선부터 결선까지 다 한다고 하는데 컷오프 왜 이렇게 선호하나요, 지도자들이?
이제 세계 대회랑 비슷한 방식으로 선발한 것이 일단 첫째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명 동시에 놓고 보는 것보다 한 명을 두고 일곱 명의 심판이 좀 집중해서 보면 그 채점의 좀 정확성이 좀 더 높아지지 않겠나.
예. 네.
그래서 이제 지도자들이 좀 늦게 끝나더라도 그렇게 감수할 테니까 좀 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지도자들이 컷오프 경기 방식을 선호하는 까닭이 뭐예요?
어, 뭐, 다 장단점이 있겠지만, 어, 좋은 선수가 예선전에 만나가지고 탈락해버리면 그 선수의 구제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어, 컷오프로 가게 되면은 좋은 선수는 뽑히게 된다. 그런 것 때문에, 어, 컷오프 선호하는 것입니다.
아니, 여기 사람들이 여기를 가지고 공부가 안 된다 이거죠.
경기위원장하고 지금 무슨 말씀 나누신 거예요?
<laughs> 지금 내가 와서 보니까 네.
예.
태권도의 그 정통적인 용어나 동작들이 잘못되어 있는 것이 있어요. 그런 것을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 경기나 무슨 분과위원장이나 심판분과위원장들이 모여서 회의를 해서 어, 맞는 방향으로 선수들이 바르게 옷을 입고 하는 것처럼 바른 정통적인 동작을 하게 해주자 하는 그런 의견을 나눈 겁니다.
아이고, 우석대 드디어 자유품새에서 국가대표 나왔네요, 우석대. 아.
몇 등했냐 너 우는 거 몇 등했어? 들어갔네?
사진 한번 찍으려고 데려왔어요. 한 명은 울고.